13번 문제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식이 나온 거 보면 얘를 딱 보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이렇게 W는 뭐냐 그러면 배기량, 그 다음에 R은 뭐냐 그러면 보어, 그 다음에 H는 뭐냐 그러면 stroke, R은 이제 반지름이지, 그치? 실린더의 반지름, stroke, 실린더의 높이고, 그 다음에 실린더의 개수 M 이렇게. 자, 하여튼 이제 공식인데 A의 bore는 그럼 우리가 RA라고 한번 적어보자. A의 bore는 RA, bore는 B의 bore에 RB라고 한번 해보자. RB의 3분의 2배이고 3분의 2 이렇게 쓰고, A의 stroke, stroke가 H였지. A의 stroke는 B의 stroke의 8분의 9배이다. 8분의 9 이렇게. 뭐뭐의 그럼 곱하기지. 8분의 9. 실린더의 개수는 똑같다. M은 똑같고 배기량이 각각 WA, WB다. WA를 WB로 나누면 그랬으니까 WA를 우리가 써주면 되지. 여기 이렇게 쫙 긋고 WA는 배기량은 제일 처음에 파이 쓰고 가로에 2분의 R인데 2분의 RA는 3분의 2 RB지. 여기다가 3분의 2 RB 이렇게 쓰고 여기에 제곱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1000분의 HM, 1000분의 HA가 8분의 9 HB잖아. 그래서 여기다 8분의 9 HB 이렇게 쓰고 M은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WB는 그냥 쓰면 되겠어, 그치? 파이 2분의 RB 여기에 제곱 곱하기 1000분의 HB 곱하기 M. 얘를 계산하라 그 말이잖아. 그냥 계산하면 되지. 파이 없애고 2의 제곱 없애고, 그 다음에 RB의 제곱 없애고, 그러면은 얘는 3분의 2의 제곱만 남는 거고, 지금 HB 없애주고 M 나눠주면 없애주고 1000 곱하면 없어지는 거고, 곱하기 8분의 9가 남는 거지. 8분의 9. 그래서 3의 제곱은 9가 되고 2의 제곱은 4가 되고 곱하기 8분의 9니까 9, 9 나눠주고 4, 1은 4, 4, 2, 8. 즉 2분의 1이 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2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될 거야. 14번 실수 p에 대하여서 x는 0, 2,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을 때에 2차 함수의 최소값을 gp라고 하자. 그럼 다음의 값은 그랬어. 자, 그럼 이제 꼭지점을 한번 구해볼까? 예, 꼭지점. 꼭지점 x좌표 구하는 공식이 2a분의 마이너스 b지. 그러면은 2 곱하기 a가 1이고 마이너스 b가 4p, 마이너스 4p니까 플러스 4p. 약분하면은 2p가 꼭지점이야. 그래서 2p 이렇게 대입하고, 그 다음에 2p를 여기 대입하면은 4p의 제곱이고, 요까지 계산은 부호 반대지. 4p의 제곱, 4p의 제곱이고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 4p의 제곱 나올 거야. 이렇게. 왜냐면은 얘가 마이너스, 얘가 2p를 곱하면은 마이너스 8p의 제곱이니까 4p의 제곱 빼기 8p의 제곱 마이너스 4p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지금 이제 얘가 이제 그 최소값이 될 수도 있고, 안 그러면은 얘가 이제 아래로 볼록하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잖아. 그러니까 꼭지점이 여기에 0부터 2 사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0, 단계가 이렇게 되는, 0부터 2 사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면은 최소값은 f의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최소값은 f의 2가 될 거야. 자, f의 2는 얼마지? F의 2는 2 대입하면은 4 마이너스 2, 4, 8p 이렇게 될 거고, 만약에 0부터 2가 여기에서 요 사이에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최소값은 얘가 되는 거지. 그래서 최소값이 fx인데, 최소값을 fp라 그랬지. 얘가 이제 fp, 아 gp 이렇게 얘가 이제 gp가 될 거고, 만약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0부터 2까지가 있다 그럼 최소값이 얘가 이제 f의 0, 얘가 이제 gp가 되고 최소값이 될 거야. F의 0은 0 대입하면 0이지, 그치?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우리가 2p가 0보다 작을 때하고 2p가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하고 세 번째 2p가 2보다 클 때, 이렇게 우리가 세 개로 나눠 가지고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자. 그래서 2p가 0보다 작을 때에는 2p가 0보다 작을 때에는 여기가 2p가 있고 0이 여기 있고 0보다 작고 얘가 2니까 요때 최소값이 된다는 얘기지. 즉 요걸 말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f의 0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고, 즉 gp는 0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최소값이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0부터 2p가 2 사이에 있을 때, 그럼 이제 여기에 그러면 이제 2p가 0하고 2가 요 사이에 있으니까 2p가 최소값이 되는 거지. 2p를 대입했을 때 얘가 최소값이지. 마이너스 4p의 제곱 얘가 최소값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2p가 2보다 클 때에는 얘가 2보다 크니까 0하고 2가 여기 있고 2p가 여기 있는 거니까 f의 2가 최소값이 되는 거지, 여기. 그래서 f의 2는 얘가 바로 gp가 되고 얘가 4-8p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럼 이제 얘를 2씩 나누면은 p가 0보다 작을 때, 얘는 2씩 나누면은 0 이상이고 p가 1 이하일 때, 여기는 p가 2 나누면 1보다 클 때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여기에 g-1이니까 gp라 그랬는데 p가 마이너스 1이란 얘기지. 그러니까 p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에 해당되는 거지. 그래서 이때 최소값은 0이야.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거고, p가 2분의 1이야. 2분의 1이면 요 사이에 있는 거지 지금. 그래서 이때는 g의 2분의 1이니까 여기다 2분의 1을 대입해 줘야지. gp가 얘니까 g의 2분의 1을 대입해 주면은 마이너스 4 곱하기 2분의 1 제곱이니까 얘가 마이너스 4 곱하기 4분의 1이 되어서 마이너스 1이 나왔어. 그래서 마이너스 1하고 0하고 더해주면 마이너스 1이 답이 되는 거지. 답이 3번이야.